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도 산행 중인데 오늘은 지금 100가지 독을 잡아주는 잔대입니다. 자, 오늘 그 처음 조우하고 있는데, 자, 여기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잔대 시방입니다. 자, 엄청 실하게 보이는 잔대. 자, 이게 지금 절벽이라, 아유, 자, 이렇게 싹대가 엄청 큽니다. 제가 영상 담기 전에 어디가 있는지를 몰라가지고, 자, 이렇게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자, 이게 얼마만큼 클까요? 자, 오늘 또 이렇게 해서 100가지 독을 잡아주는 잔대가 저하고 조우를 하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잔대가 또 이렇게 반겨준데 절벽에, 자, 아주 싹대가 실합니다. 잔대 시방도 이렇게 지금 붙어 있습니다. 지금 빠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새순이, 자, 이렇게 봄을 알리고 있습니다. 작년에 모진 겨울이 있었는데, 자, 이렇게 멋진 잔대 순이 싹대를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이렇게 지금 잔대를 보고 있는데, 오늘 또 그냥 마음 가는 길 속에 무엇이 저하고 조우를 할까 하는 궁금증이 드는데, 또 이렇게 멋진 잔대가 반겨줍니다. 고맙습니다. 아주 멋진 잔대 새순입니다. 잔대는 100가지 독을 잡아주면서, 예전 제가 시골에 있을 때는 그 마을에 어머님께서, 자, 이 가마솥에 넣어가지고 피문어 한 마리 넣어가지고 이렇게 푹 구워가지고 드신 기억이 있는데, 또 호박하고도 궁합이 맞는 그런 잔대입니다. 특히 그 산후조리에 독성을 잡아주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는 잔대의 모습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잔대를 모셨습니다. 아주 큽니다. 나이가 많이 묵은 그런 잔대의 모습인데, 경사가 너무 심해 가지고 영상을 지금 그 모신 영상을 못 찍고 이렇게 모셔가지고 이렇게 좀 찍고 있습니다. 자, 이런 멋진 잔대, 자, 엄청 큽니다. 자, 이렇게 절벽에 있는 것들은 도라지나 백수오, 잔대 이런 뿌리 식물들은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을 확률이 많습니다. 상당히 큰 잔대의 모습입니다. 자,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렇게 골진대에 양지 바른 자리에 여기에 이렇게 올해 처음 보는 미나리싹입니다. 아삭아삭한 그 맛이 일품인 미나리싹. 자, 여기도 있고, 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벌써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자, 꼭 그 배추 어렸을 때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올 봄은 유난히도 더 빠르게 느껴지는 그런 생각이 든 하루입니다. 자, 이렇게 멋진 미나리싹 이게 하나만 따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싱그러운 봄내음이 입안에 가득합니다. 아, 맛있습니다. 한 개는 좀 서운해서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향이 진동을 하고 또 뒷맛이 구수합니다. 그런 맛이죠. 특히 강원도 쪽에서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일품 산나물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절벽에 도라지가 붙을 자리입니다. 자, 싹대가 빠졌는데요. 자, 이게 지금 두 개. 자, 여기서 지금 도라지 싹대인데 엄청 큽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어디에 있을까요? 글쎄요. 자, 지금 이게 지금 이맘때는 도라지 싹대가 이렇게 많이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잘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이것도 무리수를 안 두고 혹시 보이면은 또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나무에서 새순이 이렇게 벌써 올라왔습니다. 자, 이 나무는 접골목입니다. 접골목. 자, 이 나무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뼈가 부러졌을 때 도움을 주는 그런 약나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봄에 나무 새순이 아주 빨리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여기에는 지금 꽃눈도 같이 올라와 있는 모습입니다. 자, 또 이렇게 여기는 지금 방향이 남서 방향인데 남서 방향이라 또 골진대라 바람이 정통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빨리 새순을, 또 특히 이 나무는 새순을 빨리 올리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 봄은 굉장히 빠릅니다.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벌써 미나리 싹이 움직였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백수호 덩쿨입니다. 하지만 싹대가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건 지금 재작년 묵은 때고요. 자, 이게 작년 묵은 때인데 어디에서 빠졌을까요? 야, 또 이게 하수가 지금 빠져 있는 모습인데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백수호들은 이렇게 실이 터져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이게 작년, 이것은 재작년 묵은 때인데 지금 절벽에 그 나무 사이에 이렇게 쭉 넝쿨이 이렇게 있는 모습인데 많이 말라 있고 작년 거고 재작년 거고는 많이 틀립니다. 자, 그렇죠? 자, 이게 어디가 있을까요? 이게 어디에 있는 것 같은데, 자, 이거 절벽을 다 이렇게 뒤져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또 다음에 얘가 있는지를 아니까 다음에 또 이렇게 오고 가다가 기회가 되면은 또 이렇게 모시는 겁니다. 백수호가 이제는 햇빛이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이 덩쿨이 좀 턱턱 터져 있는 느낌이 들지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어떻게 해가지고 봤습니다. 보니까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길이가 <laughs> 엄청나게 깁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바위 사이로 이렇게 수분이 있는 자리로 이렇게 들어가서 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행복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하수까지는 생각을 안 했는데 또 이렇게 멋진 하수, 나이는 많이 먹었는데 크기가 두께가 그렇게 굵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절벽의 백수호입니다. 예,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